강원도가 추진하고 있는 강원 액화수소산업특구가 정부 규제자유 특구로 지정됐다는 반가운 소식 어제 전해드렸었는데요. 이번 규제자유 특구 지정의 의미와 또 앞으로의 도의 계획에 대해 최종훈 강원도 에너지산업담당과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네, 강원도 액화수소산업 규제자유특구의 지정 의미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해주실까요?
우리 강원도가 역점으로 지금 추진하는 수소 신산업의 추진의 동력을 확보했습니다. 이 규제 특구를 통해서 저희는 그 액화수소 산업 중심의 강원형 수소 생태계를 조기 구축을 할 수 있고요. 그다음에 액화수소 관련 그 전 분야에 대한 value chain을 실증으로 해서 액화수소과에 관련된 그 에너지 기업, 벤처, 스타트업 기업들, 이런 혁신 기업들이 도내에 유입될 수 있고, 그로 통해서 저희가 2030년까지 3조 한 8천억 정도의 연매출, 그리고 한 2,800명 정도의 고용 창출, 그리고 70개사 정도의 기업 유치를 지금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다면 규제자유특구로 지정됨으로써 기대하는 효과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실제 지금 현재는 그 액화수소에 대해서 그 기업들이 제품을 가지고 있어도 안전 기준이나 표준이 없기 때문에 상용화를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이 특구를 통해서 그 안전 기준을 마련할 수 있고요. 이거는 그 특구 지역 내 강원 도내에서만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기술들을 갖고 있는 기업들이 도내에 와서 일을 할 수 있고 도내에서 그 고용 창출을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네, 특구로 지정됨에 따라서 도내 지자체 수소산업들이 이제 좀 속도를 좀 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지금 저희가 수소가 작년에 이제 정부에서 처음 로드맵 발표하고 아직까지는 시장 형성이 좀 안 돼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부분들이 규제 특구를 통해서 이제 좀 더 좀 발전적일 수 있고, 그다음에 기술을 또 개발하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 안전 인증을 만들어서 표준화가 됐기 때문에 아마 그 강원도 내에서 시장 형성이 충분히 될 수 있다고 저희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강원도 액화수소산업 추진 계획에 대해서도 말씀해 주시죠.
저희는 규제 특구를 통해서 일단은 이 전주기 실증입니다. 지금 액화수소가 기체수소에서 액체수소로 지금 전환하는 시점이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액화수소를 통해서 어떤 저장 운송뿐만 아니라 어떤 모빌리티, 수소 어선, 그다음에 수소 드론, 그리고 수소 열차 이런 부분까지 점차 확대해 나갈 예정입니다.
그렇다면 액화수소산업 발전을 위해서 필요한 과제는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네, 아무래도 지금 기업들이 이제 시작 단계입니다. 그래서 좀 대기업이라든가 이런 기업들이 좀 민간에서 정부나 지금 지방정부에서 R&D라든가 그다음에 테스트 베드를 마련하고 있지만 실질적으로 기업들이 많은 투자를 해서 이 산업을 끌고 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저 아마 앞으로는 어떤 기업들의 많은 과감한 도전, 그다음에 과감한 투자가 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최종훈 강원도 에너지 산업 담당과였습니다. 오늘 소중한 시간 고맙습니다.